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한 번도 끊임없이 쭉 진행하는 그 원테이크 방송 국민모터스의 양대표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원테이크로 진행하는 이유는요, 뭔가 편집을 하게 되면 제가 뭔가 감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희는 있는 그대로의 그 차량들을 저희가 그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고요. 구독자님들한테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차는 저희가 그 몇 개월 전에 10월달, 작년 10월달쯤인가 이거를 차량을 판매를 했던 차량이에요. 근데 그 고객님이 타시다가 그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하다라 그러셔서 다시 저희한테 차량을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다시 들어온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대 자동차에서 나온 더 럭셔리 그랜저 LPI Q270 장애인용 차량이고요. 가장 중요한 성능 점검 기록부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연식은 2011년 형식으로 나왔고요. 최초 등록 날짜도 2011년 3월 2일 최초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용 연료는 LPG 가스 차량이고요. 주행 거리 및 계기판 상태 양호하고 주행 거리는 연식 대비 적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14만 4,189km 주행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튜닝 없음, 특별 이력 없음, 용도 변경 없습니다. 개인분이 타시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고 이력은 없음, 단순 수리는 있음. 단순 수리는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터 그 판넬 쪽이죠. 판넬 바로 뒤에 있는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 그 동승석, 조수석, 앞 펜다 이렇게 그 교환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면 모든 게 다 작동 상태 다 양호하고요. 여기 미세누유 하나 찍혀 있습니다. 미세누유가 어디에 있냐면 동력 조향 작동 오일 누유, 동력 조향 작동 오일 누유라는 거 이제 파워 핸들 쪽이죠. 파워 핸들 쪽에 그 작동 오일에 그 미세하게 누유가 있어요. 이거는 저희가 그 점검을 받았을 때 점검자 그분이 이거는 아직은 수리는 안 해도 될 정도다. 살짝 그 미세하게 누유가 비치는데 아직은 수리를 안 해도 된다라 그래서 제가 수리를 안 한 겁니다. 그리고 키는 이렇게 보조키까지 해서 요렇게 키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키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휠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는 거의 뭐 100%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그 새 타이어로 다 가셨대요, 고객님이. 그 다음에 여 뒤에도 마찬가지 그 뒤에 타이어도 거의 100% 가까이 남아 있고요. 예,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휠 타이어는 굉장히 좋아요. 지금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차량 운전석 앞문짝이에요. 앞문짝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면 저번 저희 영상을 같이 비교를 해보셔도 되는데 영상 거의 뭐 그 차량은 흠 잡으실 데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JBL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안쪽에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트 시트 깔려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네, 여기 실내 공간입니다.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2채널이. 자, 스타트 퍼포먼스. 스타트 퍼포먼스. 네. 모든 그 경고 장치 다 작동, 예, 다 소거가 됐고요. 작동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비라든지 그 뭐 블랙박스라든지 지금 다 작동을 하고 있고요. 요 뒤쪽에 보시면 하이패스까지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다 이제 로딩이 끝났고요. 자, 후진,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디오 시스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작동 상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고요. 앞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콘솔 박스도 이렇게 그 위에, 그 다음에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시동을 제가 좀 끄고, 네, 시동을 끄고 라이트 상태라든지, 네, 그 각종 전조등 상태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일단 실내 앞좌석 그 영상이에요. 실내 영상입니다. 이 가죽 상태는 사용감은 있는데 원래 이 가죽이 이렇게 그 주름이 져 있는 그런 가죽이다 보니까 가죽 상태는 굉장히 지금 좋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뒷좌석 전경입니다. 뒷좌석 전경 동영상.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실내 내부를 보시게 되면 이쪽에, 예, 핸들, 이게 armrest라 그러죠. 뒷좌석 armrest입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그 walk-in 스위치. 그 다음에 실내도 굉장히 지금 깨끗한 상태예요. 실내 보이시죠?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 다음 트렁크. 자, 트렁크 상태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상태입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 네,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자, 보자. 오늘 데리고 각종 지금 라이트 켜놓은 상태인데요. 네, 비상 깜빡이랑 그 번호판 등하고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검정색, 네, 블랙 포스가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제가 검정색 굉장히 좋아하죠. 네, 굉장히 네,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굉장히 블랙 포스가 느껴지는 네, 영상 같이 보시죠. 네, 어떠신가요, 이게 여러분? 자, 밑에서 네, 이렇게 자, 지금 각종 그 전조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차량은 진짜 흠잡을 데 없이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보시면 네, 이게 마스크를 쓰고 얘기하기가 굉장히 답답해요, 여러분. 근데 와, 이게 진짜 숨도 차고요. 말을 할 때 굉장히 이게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조금 더 참으시면 아마 좋은 날이 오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루하루 열심히 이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그 전체적인 그 영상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요 차량 가격 대비 성능 대비 최대의 만족을 드리는 국민모터스, 네, 양대표가 요 차는 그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600만원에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00만원에. 진짜 그 전 차주분이 가져가셔가지고 이런 라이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지금 다 손을 봐두셨고요. 그리고 애착을 진짜 많이 갖고 이렇게 그 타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치셔서 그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인해 저희한테 다시 되파셨지만 차량을 굉장히 너무 마음에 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정말 그 팔고 싶지 않은데 진짜 그 마음이 굉장히 그 속상해 하시면서 판매를 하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신 있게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전국에 어디든지 간에 뭐 저희가 출장 판매, 비대면 판매도 다 가능하시기 때문에 전액 할부 지원 다 해드리고요. 초저금리, 전국 최저로 초저금리로 다 진행을 해드리니까 뭐 자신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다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희 그 클린 문화를 그 선도하는 그 국민모터스에서 보시는 차량들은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저 양대표 믿고 구매해 주시도록 하시죠. 앞으로도 더 그 국민모터스 많이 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항상 더 열심히 더 노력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국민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